키 녹화 시작했다.
내일은 내일은 이겨야죠.
이거 먹어야지.
응.
아, 이거 먹으면 안 된대. 어우씨.
아, 괜찮아요.
어휴, 예. 바로 올 텐데.
바로 밀죠.
빅토리 나필.
이제 시야 못 봐줄까?
막으러 안 오네.
어우, 저 개피.
아, 막으러 오네.
미안.
아이작이 바로 시야 맞춰야 돼요, 그런 거.
그러니까 왜 일로 왔어요?
어, 미안.
예.
미안.
잠시만요. 이거 좀 빠져야 되는데.
초반 핸디캡이야. 시작하자. 음. 아, 나는 너 립, 제케 간 거 봐서 시야 봐주려고 갔네. 근데 내가 여기가 있으면 안 됐어.
삼 번 나중에 밀면 되니까 라인 좀 붙어요.
오케이.
오케이요. 저 아직 일 장.
근데 브리스톨은 거의 마타, 마타 할 건데. 마타 유도해봐요, 아니면. 우리 타워 못 깼으니까. 어, 마타.
맡아, 맡아.
마타.
빠르게.
빨리 붙어야 돼.
나이스.
너 밀어놔, 이거.
그럼 사 분쯤에 밀어놔요.
바로 들어온다, 쟤네.
제키 간다. 온다.
타워 개피.
위에 제킬.
나 버텨. 나 도핑한다. 한타부터.
제킬 할 때 중. 제킬 반피.
예, 두 명 보거든요.
아,
근데 비 있었네.
제킬 개피.
아, 집중이 안 되네. 죄송해요.
제킬 컷.
블링크 빠졌다. 헤빈 빠졌어.
저쪽
피씨 나이스.
천상비 있어.
드래곤.
나이스.
어우, 와!
어?
뭐야. 와.
어, 이거, 이거, 끌려간 거야?
치명 터졌다, 씨.
금성아?
뭐가요?
위에 올라간 거.
아니요, 아니요.
비토 중앙 가요. 저 이것 좀 먹을게.
천상비 있나?
도착비.
우리 백이야 두 명.
컷, 컷.
루시 땄어요.
나스 물었다. 나스 물었다.
기다려봐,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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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가는 중, 가는 중. 저 지금 본진에서 가는 중이라 좀 기다려.
그, 싫어.
컷.
컷.
일상상 빠지고.
클레어도 물었어. 클레어까지.
어이구.
클레어 블링크 빠졌다. 클레어 빠진다.
그냥 하나 개피에요.
오른쪽 클레어 빠지고.
컷. 아스컷.
여기 제키. 제키 너.
제키 같이 녹일게요.
돌풍각.
클레어 여기 있는데?
세게 맞춰줘.
컷.
오케이. 이 번 가자.
중앙, 중앙.
가세요, 가세요. 뺄게요.
트럼 밀어놓을 테니까 시야 봐줘.
온다.
이 시야 봐줘야 될 거야.
야, 아, 여기 이 번 딜 나보고 있어요. 이거 기다려봐요.
오케이.
여기 trooper, trooper 빨리, 빨리.
아니, 아직 안 빼도 되잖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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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빠져.
빅터, 빅터 괜찮냐?
또 있다.
나이스.
아이고, 쏘리.
이거 빠질 때는 같이 맞춰서 빼요. 여기 긁어 가자. 아, 애들 있다. 애들 잘 잡았다.
저 립 좀.
한 번은 로라스 루시, 로라스 루시.
빠질 때는 사람들한테 다 딜러들끼리 맞춰요.
여기 라인 많이 밀려있어서 빅터가 밀려갔거든요? 잠시만 기다려봐요.
그럼 이거 잠깐 빠져. 빠져. 그냥 빠져, 빠져.
뽑아요, 벨저.
그냥 빠져.
네.
가운데 지금 린이, 클레어가 긁고 있어요.
헬펠.
들어가자. 올라가자.
싸우죠, 싸우죠. 예, 싸우죠.
올라간다. 센터 일 인.
가방 캔.
아, 나, 씨발. 라스, 라스 홀딩. 라스 홀딩. 라스 텔. 루시 피다. 내가 루시 볼게.
아, 진공.
내가 루시 볼게. 아, 나, 아, 나
린 초진공. 우리 라스
아,
죽었다.
딸렸어요. 빠져야 돼요.
가는 거 오바 같았는데.
근데 이거, 뭐, 뭐, 아니, 뭐, 왜, 왜 이러지? 전판보다 못하는데? 경기 때보다? 감이 익숙해지지 않아. 뭔가 다 이상한데? 뭔가 이상하다, 우리.
이런 거 딸.
저기 한번 봐줘요.
No. 이리.
빅터 리스폰.
No.
왼쪽 배.
루시 한 번 오지 않을까?
라인 좀 밀게요.
네.
그래서
오케이, 루시 물었다. 물었어.
아니요, 못 물었어, 못 물었어. 절로 간다. 어, 이거, 이거 물었다. 루시에 걸어나가.
오, 컷. 네. 제키 묵지로 빠졌다.
옆에 제킬.
제키 옆에 묵지로. 나 앞에 들어갈게.
이거 바설락.
나 루시 볼게. 루시 났어, 여기.
바설락.
라스 용성이라고 말해줘. 말 좀 해주지. 그, 클빔.
저희 결빙 풀이에요, 지금.
빠지셔야 돼요.
앞에 저, 저 탱 정리 안 돼?
삼인궁.
앞에 삼인궁이야.
개딸피다. 아, 씨.
여기도 진공 세 명.
빼야 돼요. 루시 개딸피에요.
제킬 컷.
루시 일로 온다. 루시 일로 온다.
오, 네.
루시 옆에 온대, 루시 옆에 온대, 빙빙님아.
어, 안 왔다, 안 왔다. 절로 갔네.
나이스.
까비.
라스도 개피, 근데.
예, 다 딸피에요, 저거.
이상하네.
그룹 공성이다, 저거. 끌고 오죠.
트롭 공성.
네.
여기 라스 먹으러 온 거야.
아, 미친.
린 여기 있다.
그래서 너무 갔어요.
아, 이겼다.
딸 수 있어? 딸 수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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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야, 트롭 얼마나, 피 얼마나. 트로피를 말해줘야지.
트롭 개피. 따요, 따요, 따요.
컷, 컷. 리는 딸 수 있어요.
탱 물어. 아, 짧다. 아니, 그래야 내가 뭐 들어가서 그 산타를 걸든가 하지, 미리.
다시 방배.
트로피 아무도 말 안 해줘. 되게 나 못 봤어, 이거.
옆에 제킬.
아, 존나 잘 들어가네.
아이작 뒤에.
아, 우리 빠져야 돼. 제게, 제게 없어. 빠져. 브리핑, 브리핑. 계속. 생각보다.
아, 아가리에, 씨발. 빡칠까. 아,
나 너무 깊다.
아, 말 걸지 마, 씨발. 아. 어. 어.
왼쪽 라인에서 한번 물어볼래요?
아, 집도 없는 새끼가.
그럼 다 찼네.
제가 라인 좀 밀게요.
왼쪽 언덕 먹어봐요. 그쪽. 그쪽 언덕 먹어봐요.
제킬 강투.
어, 야, 내일 따있다, 따있다.
맞았고. 강투.
뭐. 아니. 어.
브리스라, 브리스라. 센터 라인 한 번만 확 밀어볼래요?
라인 새끼야. 아, 씨발, 몰라.
왼쪽 시야 잘 봐. 왼, 아, 내가 이거 노렸는데. 아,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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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시야.
린번지,
제킬 왔어요.
또 녹여요.
린번지, 린번지.
제킬 녹여요.
얘 클리어 간다.
제킬 개피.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얘 센터 클리어, 센터
제킬 컷.
맞게 맞게 쓸어.
클리어. 센터 클리어.
문 떨궜다.
이거 안 컷. 클리어 개피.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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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개피.
나필.
푸시컷.
로라스랑 다 빠졌어요.
오른쪽 긁어봐. 배줘, 옆에 봐줘. 피 없으니까. 내가 앞에 볼게.
예, 예, 그러려고요. 씨발.
빠지자, 빠지자.
트로 먼저 볼게요. 방어, 방어.
트럽 주자, 이거. 트럽 주자. 라인 먹자.
음.
아, 공지인가? 제대로 못 봤는데.
우리 공각이긴 한데, 근데.
아, 모르면 아가리에.
린 추진공 있지.
진짜. 그건 이 씨발 친구 없는 거 티내지 말고 빨리 저리 가.
빠지자. 빠져.
이거 어떻게 이기는 거야?
롤이랑 비슷해. 음. 니 대가리도 부수고 싶어. 중앙라인.
센터 강투. 십 초 남았다. 장벽 빠지고.
왼쪽에 라인 좋은데 한번 가볼래요?
아.
센터에서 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센터 클리어, 센터 클리어.
센터 한 번만 올려줘요.
어. 모르.
나 들어간다. 들어간다.
오른쪽에 다 있고. 나이스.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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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라스 넉. 라스 기상창, 나 기상창 있어.
이쪽으로.
뒤로.
와, 무섭다, 무섭다.
라서, 라스컷. 제켈 따져.
잡기.
빨리, 튀기 더 가요. 어떻게 가봐요.
컷. 제키 컷.
여기, 여기.
센터 루시, 센터 루시, 센터 루시.
루시 온다.
눈을 돌리지 마.
클리어 조심해. 앞에 클리어 봐야 돼, 배저.
컷.
나이스. 내가 올라갈게.
이거 호자까지 돼요.
클레어 중앙, 클레어 중앙.
호자 끌고 온다, 이거.
린더 중앙.
센터 압박 깊게, 깊게 넣어봐. 옆에 내가 있어. 어. 빠지자, 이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클레어 빠, 클레어 밑으로 빠졌다.
안 빼도 되는데.
빠졌다, 한 번 빼졌다, 한 번 빠졌다가. 다시 가자.
태전 계속 다 먹고 있어요.
오케이.
링크 빠졌고.
아직. 호자 끌고 와서. 따자. 호자. 홀리 넣어요.
피할게요.
스켈 여기 있다. 그 클레어랑 내가 딸 것 같은데.
오케이.
호자 컷.
어, 빼요.
클리어 여기 있어. 빠지자.
오케이.
바로 삼 단계.
이거 가져.
어, 빠져요.
아이작 버리더라도 바로 삼 단계.
오케이.
<laughs> 리프 존나 잘해.
빨리 침착해요.
재미있는 고철 덩어리.
앞샤.
와, 존나 세.
딸 수 있어? 뭐야? 틀은 뭐야? 말해줘.
전지요, 전지.
전지, 전지, 전지.
전투 전투.
오면 바로바로 그
아, 다 뺐네.
이거 빼고 가면 안 돼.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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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왼쪽 조
빠져, 빠져, 빠져.
아, 죽겠다.
전투 살려, 전투 살려, 전투 살려.
사냥꾼은
뭐지? 팔공공인가?
여기 로락 좋은데 한번 해볼래요?
아니, 탱 하나도 없잖아요.
아,
용성.
어?
뭐야.
용성.
어떤 거야?
덕지네.
다 찍은 거야.
덕지네.
저기 용성 없다. 그냥 가자, 이거. 이제 먼저 들어간다. 저기 사이가 빈다. 시야 안 봐, 지금. 오른쪽, 오른쪽 라스. 아, 씨발. 레이전 씹혔어.
초진 못 나오게.
가자, 이거 자리 우리가 좋아.
린 너.
자리 이거 우리가 좋아. 클빈, 클빈 캔. 블링크 있어. 블링크 있어. 들어가, 그냥 밀자.
라스 클비 맞아요. 라스 반피.
옆으로 루시.
로라스 개피.
루시 물었어요.
싫어, 싫어.
라스 개피.
루시 물었어요. 날피, 날피.
라스 개피.
컷.
여기 한번 올 수 있어? 와, 각개전 두네.
라스트 못 잡았구나.
빅터 왜, 거, 빅터 왜 거기까지 왔어요?
저 허블 썼어요.
아, 오케이.
두 명, 두 명 가두고.
오케이.
로라스 십 개피였는데, 아깝다.
아, 인정.
응. 아, 이거 저 자리 우리가 그냥 개 씹어 먹는 거였는데.
쟤네가 던진 것 같아.
백에, 백에 더, 더 쓰면 안 됐어. 너 됐다. 빨리 먹어, 빨리 먹, 빨리.
No, no. 와봐요.
이리로.
천천히 와봐요.
린 먹으면서 갈게요.
네.
들어가도 돼. 용성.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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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가 녹아, 내가.
상대 초진 있어요.
초진 없을걸요? 아, 초진 있다. 초진 있어요. 안 썼잖아요. 네.
이제 용성도 생겼을 거예요, 상대.
백, 백개로 온다?
응. 지금 물어야 돼. 물 거면, 루시 없을 때.
네.
이거 너무 티나는데.
아,
오! 나이스.
블링크.
블링크 빠졌어요.
센터 라스.
놓쳤어, 놓쳤어, 놓쳤어.
왼쪽
아, 나이스, 나이스.
아, 까비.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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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림 빠지고. 오케이. 편하게 가자. 순사.
트루퍼.
제자리 성강 써줬어.
트룹 방어.
방어.
방어 버프.
쏘리. 빨게. 나이스 쉘.
저 라인 밀고 갈게요.
빠지자.
타워, 타워.
긁으러 가자. 여기. 우리 궁 다 없으니까 이거 천천히 살살 긁어야 돼. 프리즘 있을 때. 회오리 바꾸고 긁든지. 브리스톨이라서 이거 몇 짧지 않나?
깰 수 있어요. 깨고도 남아요.
쉽게 있을 거야. 이거 조심해야 돼. 옆에, 옆에 잰다.
이거 아이작 바로, 아, 못 지르겠다.
안 돼, 안 돼. 빠져요.
살짝 뺐다가 다시 들어갈래요?
저 말렙이요.
계속 뺐다가. 아, 안 오네.
어, 아예, 아예 빠져있어. 어, 거기.
응.
말렙.
온다, 온다.
여기 린 왔어요.
어, 들어가. 거기 한테 싸워. 여기 라인 밀려있어서 나 지금 봐.
살짝 빼고.
아니야, 그냥 들어가. 들어가줘야 돼. 허블 써.
용성 안 나오게.
아.
옆으로, 옆으로, 옆 클리어, 클리어, 클리어.
용성, 용성, 용성.
옆에 클리어, 옆에 클리어. 여기 클리어.
루시. 루시 넣어. 루시.
용성, 마용성.
저 로라스 땄어요. 제킬 개피.
루시, 루시 넣, 루시 넣.
클레어 블링크 빠졌어요.
제킬 컷.
클레어 어디 있는데?
루시 개피.
빠졌다.
루시 개피.
루시 컷.
루시 컷.
여기 여기 린.
빠졌다, 끝내자.
아, 못 잡겠다.
이리로.
린 무시해요. 무시해, 무시해.
들어와요. 아이작 쭉 들어와요.
링 정리해, 링 정리하고 와.
클리어 들어와요.
그냥 림 무시하고 갈게요.
아무것도 없는 린인데
어차피 끝났어요.
오케이, 오케이.
무시해요.
오케이, 오케이.
빅터 개피니까
씨발로 오네.
클레어 센터로 들어가고.
클리어 들어오겠다.
클레어 센터, 클레어 센터.
끝났네요.